알래스카에서 믿기 힘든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빙하가 녹아내리면서 호수 한가운데 새로운 섬이 생겨난 겁니다. 나사 지구관측소가 촬영한 위성사진에 따르면 알래스카 남동부 알색 호수 속에 있던 작은 산 프로 높이 빙하와 완전히 분리돼 섬으로 고립됐습니다. 원래는 거대한 알색 빙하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수십 년간 빙하가 빠르게 후퇴하며 드러난 것이죠. 지난 7월과 8월 사이 빙하가 산과 연결된 마지막 지점마저 끊기면서 섬은 완전히 독립된 형태가 됐습니다. 실제로 1980년대 사진과 비교하면 빙하 면적은 크게 줄었고 호수는 눈에 띄게 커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지구 온난화의 뚜렷한 증거라고 말합니다. 얼음이 사라지며 물이 늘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지형이 나타나는 겁니다. 연구진은 알래스카 해안 평야에서 얼음이 물로 대체되고 있다며 빙하호가 점점 확장되는 현상을 경고했습니다. 지난해는 지구 평균 기온이 관측 사상 가장 높았고 올해도 기록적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신생섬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지구가 얼마나 빠르게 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경고등입니다.